서기 221년은 위문제 즉위 2년, 촉 소열제 즉위 원년은 삼국이 모두 공식적인 왕조 체제를 갖추며 천하 3분의 구도가 완전히 형성된 해로 정치적 정통성의 충돌과 더불어 대규모 군사 충돌이 예고된 중대한 전환점이었다. 이에 유비는 성도에서 황제로 즉위하여 국호를 한이라 하고 자신은 소열제라 칭하였다. 이는 조비가 위나라를 건국한 데 대한 정면 도전이자 한 황실의 적통을 자신이 잇겠다는 정치적 선언이었다. 유비는 조조와 조비 부자의 행위를 역적의 찬탈로 규정하고 촉한을 후한의 정통계승 왕조로 자처하며 삼국의 한 축을 명문화하게 된다. 한편 유비는 관우의 죽음에 대한 복수를 명분으로 손권에 대한 강한 적개심을 품고 있었다. 손권이 관우를 기습하고 사로잡아 죽인 것을 배신행위로 간주한 유비는 이를 구실 삼아 형주 탈환 및 동오 정벌을 선언한다. 이로써 촉과 오 사이의 오랜 동맹은 완전히 파탄나고 유비는 직접 대군을 이끌고 동오를 향해 진군하였다. 이는 훗날 이릉 전투로 이어지는 전쟁의 서막이 된다. 이 와중에 유비에게는 큰 불행이 닥친다. 오랜 동지이자 형제 같은 장비가 부하에게 암살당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이다. 이는 유비의 군심과 사기를 흔드는 큰 충격으로 촉 진영의 정신적 공백을 남겼다. 동쪽에서는 손권이 전략적으로 중립을 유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실제로는 조비에게 충신하고 위나라로부터 오왕에 봉해지는 외교적 행보를 취한다. 이는 유비의 침공을 막기 위한 일시적 타협이었으며 손권은 이를 통해 자신의 정권의 생존을 보장받는 동시에 독립적 세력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한 전략적 선택을 한 것이었다. 서기 222년은 삼국이 정식 왕조 체제를 갖춘 후 처음으로 벌어진 대규모 전쟁, 즉 촉한과 동오 간의 이릉대전이 벌어진 해로 그 결과는 유비의 패권 추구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었다. 이에 유비는 관우의 죽음에 대한 복수를 명분으로 동오 정벌에 나서며 직접 대군을 이끌고 이릉 지역으로 진군하였다. 이릉은 형주 남단에서 오나라와 접경한 지역으로 동오의 수군과 육군이 모두 방어에 적합한 요충지였다. 이에 맞서 오나라에서는 명장 육손이 총지휘를 맡아 방어에 나섰다. 초기 전세는 팽팽했으나 육손은 여름 무더위를 활용한 기습적인 화공을 통해 유비군의 진영을 대파하였다. 이로 인해 촉한의 군세는 괴멸적인 피해를 입고 참패를 당하게 되며 역사상 이 사건은 이릉대전 또는 유비의 대패로 널리 알려지게 된다. 패배한 유비는 백제성으로 퇴각하여 잔여 병력을 수습하고 후방을 정비하였다. 이 패전은 유비에게 군사적, 심리적, 정치적으로도 치명적인 타격이었고 촉한의 대외 확장 정책은 사실상 중단되고 만다. 한편 전세가 유리해진 손권은 형주 지역을 완전히 장악한 후 유비와의 소모전을 피하고자 사신을 보내 화친을 청하였다. 이는 위나라의 군사적 위협을 고려한 전략적 판단으로 손권은 외교적으로도 유연한 대응을 보였다. 같은 시기 위나라 황제 조비는 손권의 움직임을 견제하기 위해 직접 군사를 이끌고 동오를 공격하였다.
이는 손권이 조비에게 신하를 자처했음에도 불구하고 독립적인 실권을 행사하는 것을 견제하기 위한 조치였다. 그러나 이 공격은 결정적인 성과 없이 마무리되었다. 서기 223년은 유비의 죽음과 함께 촉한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삼국의 외교적 구도가 새롭게 재편되는 중요한 해였다. 유비의 실패 이후 각 국은 대립보다는 일시적 정비와 안정을 추구하는 양상을 보이기 시작한다. 이에 유비는 이릉대전에서의 참패 이후 백제성으로 퇴각한 지 1년여 만에 병으로 사망하였다. 그는 죽기 전 후계자에게 유언을 남기며 제갈량에게 국가대사를 위임할 것을 명했다. 유비의 죽음은 촉한에 있어 창업군주의 퇴장이자 삼국 정립 이후 첫 번째 황제의 교체라는 정치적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 뒤를 이어 유비의 아들 유선이 촉한의 제2대 황제로 즉위하며 연호를 건흥으로 삼는다. 유선은 나이가 어리고 정치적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에 유비의 유언에 따라 제갈량이 사실상 국정을 전담하게 된다. 이로써 제갈량은 집정의 위치에 올라 내정을 안정시키고 국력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였으며 동시에 후한 왕실의 적통을 이어받았다는 명분을 지키기 위해 북벌을 준비하기 시작한다. 이는 훗날 그의 5차례에 걸친 위나라 정벌의 시작점이 된다. 한편 손권은 외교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 그는 위나라의 조비에게 사신을 보내 정식으로 화친을 맺고 조위의 황권을 인정하였다. 이에 따라 조비는 손권에게 오왕의 칭호를 정식으로 하사하며 손권은 명목상 위나라의 번신으로 편입된다. 이는 동오가 촉과의 전쟁 후 내정을 안정시키고 위의 위협을 완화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취한 전략적 외교 행보였다. 서기 224년은 손권이 조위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제국 건설의 야망을 드러내며 삼국 간의 외교 관계가 다시 긴장과 협상을 오가는 전환기적 해로 기록된다. 이에 손권은 조비에게 조공과 신하로서의 의무를 공식적으로 거부하였다. 이전에까지는 형식적으로 조위의 번신이라는 입장을 유지하며 오왕의 칭호를 받고 있었으나 실질적으로는 동오의 독립과 황제국 수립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는 조비의 위나라 체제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정치적 행보였으며 결과적으로 위오 관계는 다시금 적대적 국면으로 접어든다. 이에 조비는 손권의 불복에 대응해 직접 군사를 동원, 장강 이남의 오나라를 공격하였다. 그러나 손권은 이미 장강 유역을 중심으로 강력한 수군과 요새화된 방어망을 구축해 두고 있었고 오나라의 수로 방어 전략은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였다. 결국 조비의 공격은 장강의 천의 요새를 넘지 못하고 실패, 위군은 결국 후퇴하고 만다. 이후 양측은 전면전을 지속할 수 없음을 깨닫고 재차 잠정적인 평화 상태에 돌입한다. 이는 각국 내부의 정비와 외부 위협 대응을 위한 전략적 휴식기였으며 명목상 외교 관계는 유지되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위, 오 간의 독립 노선이 더욱 뚜렷해진 해였다. 서기 225년은 제갈량이 촉한의 남부 국경을 안정시키기 위한 남만 정벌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해로 촉한의 내정 정비와 국토 통합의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해였다.
이에 제갈량은 남중 지역에서 일어난 반란과 이민족 세력의 독립 움직임을 진압하기 위해 친히 남정에 나선다. 남중은 오늘날의 운남 귀주 일대를 포함하는 오지 지역으로 지리적 접근이 어려운 데다 토착 세력들의 자립성이 강하여 촉한의 통제가 약한 곳이었다. 정벌 과정에서 제갈량은 남만의 우두머리였던 맹획을 7번 사로잡고 7번 풀어주는 칠금칠종의 전략을 사용하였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제압이 아닌 도덕적 감화와 정치적 통합의 방식으로 제갈량은 맹획이 스스로 촉한의 정치와 대의에 순응하도록 유도하였다. 그 결과 맹획은 자발적으로 항복하며 촉한에 대한 충성을 맹세하였고 남만 일대는 촉한의 지속적인 영향권 아래 들어가게 된다. 이는 남부 국경의 안정뿐 아니라 촉한의 병참선 확충 및 경제력 확대에도 큰 기여를 하였고 이후 북벌을 위한 후방 기반을 완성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되었다. 같은 해 조비는 손권이 사실상 위나라로부터 독립적인 황제국을 추진하는 움직임을 보이자 이를 견제하기 위해 직접 군사를 이끌고 동오를 공격하였다. 조비의 군세는 장강 남쪽의 요충지인 장가에 이르렀으나 동오의 견고한 방어와 장강의 수세에 막혀 결국 진군을 중단하고 철수하게 된다. 조비의 침공 이후 이에 대응하여 손권 역시 반격에 나서 군사를 보내 조의 영토를 공격하였다. 이는 위나라의 압박에 대한 군사적 견제이자 손권의 독자적 세력 강화 의지를 드러낸 행동이었다. 비록 대규모 전면전으로 확대되지는 않았지만 위오간의 적대감은 다시금 고조되었으며 삼국 간 일시적 긴장 완화 국면은 깨지게 된다. 서기 226년은 삼국의 정국이 다시 크게 흔들리는 세대 교체와 전략적 대결의 예고가 이루어진 해였다. 위나라의 황제 교체, 사마의의 부상, 촉한의 북벌 준비, 동오의 군사적 시도와 패배가 이 해의 주요 흐름이었다. 먼저 위나라에서는 조비가 병으로 사망하고 그의 아들 조예가 제위에 오른다. 조예는 즉위 당시 나이가 어렸지만 총명하고 결단력이 있었으며 즉위 직후부터 직접 정사를 주관하는 친정체제를 추진한다. 이 과정에서 후일 위나라의 실질적 권력자가 될 사마의가 본격적으로 중앙정치에 부상하여 군사 정치 양면에서 중용되기 시작한다. 이는 향후 위나라의 정권 재편과 진나라의 전조가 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한편 촉한에서는 제갈량이 본격적인 북벌을 준비하며 군사적 긴장감을 높이고 있었다. 그는 남중 정벌을 통해 후방을 안정시킨 뒤 위나라를 직접 공격할 계획을 세우며 병력 조직, 보급망 정비, 진로 파악 등 구체적인 준비에 돌입하였다. 이는 곧 제갈량 북벌의 서막이 되는 전략적 조치였다. 동오에서는 손권이 강하를 공격하였으나 견고한 수비에 막혀 성공하지 못하였다. 이후 그는 다시 양양을 공격하였으나 이때 위나라의 신예 지휘관 사마의에게 패배하고 만다. 이 전투는 사마의가 군사적으로도 능력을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으며 동시에 손권의 남진 전선이 한계를 보이기 시작한 사례로 평가된다.
서기 227년은 촉한의 제갈량이 마침내 오랜 준비 끝에 북벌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해로 삼국의 정세가 다시 한번 크게 요동치기 시작한 전환점이라 할 수 있다. 이에 제갈량은 촉한 조정에 유명한 출사표를 올린다. 이 글은 제갈량이 황제 유선에게 올린 상소문으로 자신이 직접 군을 이끌고 북방 위나라 정벌에 나서겠다는 뜻을 밝히고 유선에게 성실한 정사와 백성을 향한 애민정신을 강조한 명문으로 전해진다. 동시에 제갈량은 이 글에서 자신이 유비에게 받은 유언과 충애를 언급하며 촉한의 정통성과 한 왕실의 대의를 위해 위나라를 응징해야 할 이유를 강력히 천명한다. 이에 따라 제갈량은 본격적으로 전면적인 북벌 준비를 마무리하고 병력 동원, 물자 확보, 참모 및 장수 배치 등 군사적 기반을 모두 정비한 상태에서 위나라의 수도 낙양 방면을 향해 북상할 계획에 돌입한다. 그가 택한 진군 방향은 기산 방면으로 이는 촉한의 입장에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위나라의 관중 지역을 위협할 수 있는 전략적 노선이었다. 제갈량의 출사와 북벌 준비는 단순한 군사 작전이 아니라 촉한의 국가적 명운과 제갈량 개인의 정치적 사명감이 맞물린 역사적 대의였다. 이는 곧 1차 북벌의 서막으로 이어지며 촉과 위의 정면 대결이 본격적으로 전개되게 된다. 서기 228년은 삼국이 모두 전면적인 군사 충돌에 돌입하며 삼국 정세가 본격적인 전쟁 국면으로 진입한 전환점이었다. 특히 제갈량의 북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고 위와 오에서도 격렬한 전투와 전략적 변화가 일어났다. 이에 촉한의 제갈량은 출사표를 바친 뒤 첫 번째 북벌을 실행에 옮겨 전략적 요충지인 기산으로 진군하였다. 그는 복양을 기습하여 점령하는 성과를 올렸고 위나라에서는 이를 방어하기 위해 조진을 파견해 전열을 정비하였다. 그러나 결정적인 패배는 가정에서 발생하였다. 제갈량은 요충지 방어를 마속에게 맡겼으나 마속은 지시를 어기고 산 위에 진을 쳐 장합에게 포위되어 대패하였다. 이로 인해 북벌 전체 전략이 무너졌고 제갈량은 군율을 바로 세우기 위해 마속을 참수하는 단호한 결단을 내린다. 이는 그가 충성과 인의뿐 아니라 엄정한 군율로도 나라를 다스리려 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이어 제갈량은 포기하지 않고 제2차 북벌을 곧바로 개시하여 유봉을 포위했으나 군량 부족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었다. 이는 촉한의 병참 한계와 북벌이 안고 있던 현실적 제약을 보여주는 사례였다. 한편 위나라에서는 사마의가 신성을 격파하고 면현을 함락하며 촉의 서부 전선을 압박했고 조유는 촉의 장수 위연을 격파하는 등 각지에서 반격을 시도하였다. 그러나 오나라에서도 위나라에 대한 공격이 전개되었다. 육손은 석정 전투에서 조유의 군대를 대파하며 위의 남방 방어망에 큰 타격을 입혔다. 이는 촉과 오가 위나라를 협공하던 시기의 중요한 전투 중 하나였다. 고사성어 읍참마속은 삼국지에서 유래한 매우 유명한 말로 다음과 같은 뜻과 유래를 지니고 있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마속을 베다.
라는 뜻으로 공정한 법 집행을 위해 개인적 정을 버리고 큰 뜻을 따른다는 의미이고 법과 원칙을 위해 사사로운 정을 배제해야 함을 강조하는 고사성어입니다. 서기 229년은 삼국시대의 역사에서 명실상부한 삼국 체제가 완성된 해로 각국이 정치적으로 황제국 체제를 갖추고 군사와 외교 면에서도 전략적 구도가 확립된 중대한 시기였다. 이에 촉한의 제갈량은 제3차 북벌을 감행하여 위나라 서부의 무도와 은평을 공략하였다. 앞선 두 차례의 북벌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북진 의지를 꺾지 않았고 이번 공략은 수도 낙양을 직접 위협하기보다는 위나라의 서부 변경을 흔들고 향후 진격을 위한 전략적 발판을 마련하기 위한 작전이었다. 이는 위군의 주력을 분산시키고 촉한의 영향권을 확대하려는 목적이 있었다. 같은 해 오나라의 손권은 드디어 황제에 즉위하여 오대제라 칭하고 국호를 오로 삼아 독자적인 황제국을 수립하였다. 이는 조위의 조비와 촉한의 유비에 이어 손권 또한 황제의 자리에 오름으로써 천하가 명확히 셋으로 나뉜 삼국 삼황체제가 공식적으로 성립되었음을 뜻한다. 이제 위촉 오세 나라는 모두 황제를 자칭하며 서로를 의식하고 대립하는 독립국가로 자리매김하게 된다. 이에 따라 제갈량은 촉한과 오나라의 관계를 공고히 하기 위해 사신을 보내고 손권과 친서를 교환하면서 위나라에 대항하기 위한 외교적 동맹을 재확인하였다. 이는 촉한이 북벌을 계속 진행하면서 동오의 협력 혹은 최소한 중립을 유지하게 하려는 외교 전략의 일환이었다. 아울러 손권은 황제에 즉위한 후 수도를 무창에서 건업으로 옮겼다. 건업은 장강하류의 중심지로 정치적 상징성과 군사, 경제적 요충지로서 황제국의 수도에 적합한 곳이었다. 이로써 손권은 명실상부한 오제국의 체제 정비를 완료하게 된다. 서기 230년은 삼국 모두가 군사적 긴장을 이어갔지만 전술적 실패와 자연재해 등으로 인해 뚜렷한 성과 없이 마무리된 해였다. 각국은 서로를 견제하며 공격을 감행했으나 전쟁의 주도권을 결정짓는 전과는 나오지 않았다. 먼저 위나라는 조진과 사마의 등 핵심 장수를 앞세워 촉한의 북방 요충지인 한중을 침공하였다. 한중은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이자 제갈량이 방어해온 힘을 기울이는 관문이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폭우와 험난한 지형, 그리고 물자 부족으로 인해 위군은 전투 한 번 치르지 못하고 철수할 수밖에 없었다. 이 실패는 기상조건이 전쟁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 대표적인 사례로 기록된다. 이에 대응해 촉한의 제갈량은 위나라의 공세가 무너진 틈을 타 장수 위연을 서쪽 강중 지방으로 파견하였다. 위연은 이곳에서 위군을 격파하는 데 성공하며 비록 대규모 전투는 아니었지만 촉한의 국경 방어와 군사적 사기를 높이는 데 기여하였다.
한편 오나라의 손권은 위나라와의 전선을 끊임없이 유지하며 합비를 다시 공격하였으나 역시 공성에 실패하고 철수하게 된다. 합비는 위나라 남방 방어의 핵심 요새였으며 손권이 여러 차례 노렸던 전략적 요충지였다. 그러나 이번에도 점령에는 실패함으로써 동오의 확장 전략이 벽에 부딪힌 현실을 보여주었다. 결국 230년은 삼국이 모두 공격적 움직임을 보였지만 실질적 성과 없이 상호 견제에 그친 해였다. 위는 대규모 침공에 실패하며 방어에 전념했고 촉은 제한적 반격에 성공하며 북벌의 명분을 이어갔으며 동오는 위나라의 방어를 뚫지 못하고 철수하면서 장기전에 대한 부담이 드러났다. 이 해는 전쟁의 흐름이 일시적으로 교착된 시기였으며 이듬해 제갈량의 제4차 북벌이 본격화되기 전 삼국 간 숨고르기와 준비의 국면으로 평가된다. 서기 231년은 제갈량의 제4차 북벌이 전개된 해로 촉한과 위나라 사이에 치열한 공방이 오간 가운데 위나라 명장 장합이 전사하는 중대한 사건이 일어난 해였다. 이에 촉한의 승상 제갈량은 다시 한번 북벌을 결심하고 기산 방면으로 진군하였다. 이는 그의 네 번째 북벌로 위나라의 관중 지역을 압박하여 한시를 부흥시키려는 지속적 시도였다. 이번 북벌에서도 제갈량은 치밀하게 준비하였으며 전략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며 촉군의 전투력을 과시하였다. 이에 위나라 황제 조예는 명장 장합을 파견하여 방어를 지시하였다. 장합은 오랫동안 위나라를 지탱해온 노장으로 촉군의 진격을 저지하기 위해 전면에 나섰다. 전투는 한동안 팽팽하게 전개되었으나 촉한은 심각한 군량 부족에 직면하게 되었고 결국 제갈량은 전략적으로 철수를 결정한다. 그러나 철수 중 장합이 촉군을 추격하다 복병의 매복에 걸려 화살에 맞아 전사하게 된다. 이는 위나라로서도 상당한 손실이었으며 제갈량이 단순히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철수 과정에서도 치밀하게 전장을 통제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일화이다. 서기 233년은 삼국이 모두 전면전보다는 국내 정비와 외교 전략, 군사적 탐색전을 통해 다음 국면을 준비하던 해였다. 이 시기에는 각국이 본격적인 대규모 충돌보다는 상대의 움직임을 견제하며 내실을 다지는 데 주력하였다. 먼저 촉한의 제갈량은 전년도까지의 북벌 활동 이후 한동안 군을 쉬게 하고 내정을 정비하였다. 특히 한중 지역에서 군량을 비축하고 병력을 재편성하며 훈련을 강화하는 등 다음 북벌을 준비하는 데 집중하였다. 이는 이듬해에 감행될 제5차 북벌을 위한 결정적 준비 단계였다. 촉한은 이 시기를 통해 이릉대전 이후에 국력 약화를 회복하고 전열을 가다듬고자 했다. 한편 오나라의 손권은 외교와 군사 모두에 손을 뻗쳤다. 그는 위나라 황제 조예에게 사신을 보내 화친을 제안함으로써 외교적으로는 위와의 충돌을 일시적으로 피하고 내정을 안정시켜야 했다. 그러나 동시에 합비의 신성을 공격하는 군사행동도 병행하였으나 공성에 실패하고 철수하였다.
손권의 이러한 이중 전략은 실리를 추구하는 외교와 위에 대한 군사 압박을 병행하려는 시도로 해석된다. 이에 대응하여 위나라의 조위는 직접 군을 이끌고 오나라를 공격하는 군사행동에 나섰다. 비록 이 원정은 규모가 크지 않았고 전면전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으나 이는 위나라가 여전히 남방 전선에서의 주도권을 유지하려는 의지를 보인 것이다. 위는 동오의 공격을 방어하는 동시에 공세적 자세를 통해 동오의 군사적 확장을 억제하려고 했다. 종합적으로 보면 서기 233년은 삼국이 전면적 충돌을 피하면서도 각자의 방식으로 전쟁의 다음 단계를 준비하던 해였다. 촉한은 제갈량의 다음 북벌을 위한 철저한 준비기에 돌입하였고, 오나라는 외교적 이화책과 군사적 견제를 병행하며 위와의 관계를 조율하려 했으며, 위는 이에 대응하여 방어와 반격을 통해 남방에서의 균형을 유지하고자 했다. 이처럼 233년은 삼국이 긴 전쟁의 흐름 속에서 숨을 고르고 다음 결전을 준비하던 중요한 완충기이자 전환기로 평가된다. 서기 234년은 삼국시대 중 가장 상징적인 사건 중 하나인 제갈량의 최후 북벌과 그의 죽음, 그리고 동오의 동시다발적인 공격 실패가 일어난 해로 삼국 간의 주도권 싸움이 중대한 전환점을 맞이한 시기였다. 이에 촉한의 승상 제갈량은 제5차 북벌을 단행하여 위나라의 관중 지역으로 진군하였다. 그는 군사를 이끌고 오장원에 주둔하며 위나라의 주력 장수인 사마의와 대치하게 된다. 제갈량은 철저한 병참 준비와 전략적 배치를 통해 위군을 전면 전투로 끌어내려 했지만 사마의는 이에 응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방어 전략을 유지하며 시간을 끌었다. 결국 제갈량은 장기 주둔과 과로, 병세 악화로 인해 오장원에서 병사하게 된다. 그의 죽음은 촉한 내부는 물론 삼국 전체에 큰 충격을 주었고 촉한의 북벌 정책은 그와 함께 사실상 중단된다. 제갈량은 한실부흥이라는 대의를 위해 생애를 바쳤으며 그 죽음은 이상과 현실 사이의 장대한 끝맺음이자 촉한 쇠퇴의 시작이라 할 수 있다. 한편 오나라에서는 제갈량의 북벌에 맞춰 기회를 틈타 위나라를 삼면에서 공격하려는 군사작전을 전개하였다. 오군은 병력을 세 갈래로 나누어 합비신성, 양양, 광릉 등 위나라의 주요 요충지를 동시에 공격하였다. 그러나 위나라의 방어는 견고하였고 오군은 각 전선에서 모두 패배하고 후퇴하게 되며 결과적으로 전략적 성과 없이 병력만 소모하게 된다. 종합적으로 보면 촉한의 제갈량은 제5차 북벌을 끝으로 오장원에서 병사, 촉한의 정통성 전략의 중심축이 무너지게 되었다. 위나라의 사마의는 직접적인 전투 대신 견고한 수성 전략으로 북벌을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하였다. 동오는 제갈량의 북벌의 보조를 맞춰 위나라를 압박했으나 모든 공격에서 실패하며 전선 유지에 어려움을 겪었다.